안녕하세요, 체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포킨쿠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킨쿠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거들을 이렇게 다 되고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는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아, 우선 시작하기 전에는 얘를 얘를 뜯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거 하시기 전에 손을 꼭 씻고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푹 꽂아주시고 이걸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감쪽 같습니다. 아이고.
그리고 남은 거는 먹어주시길 바랍니다. 이거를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이거 다 만들었으면, 다 만들었으면요. 다른 걸 또 있잖아요. 다른 거를 또 뜯어주세요. 얘는 노란 색깔 일 것입니다. 노란 색깔 있고요. 아, 여기는 조금 뜯어주셔서 여기를 조금만 뜯어, 넹? 뜯어주신 다음에 다시 넣어주세요. 저는 잠깐 실수를 해버렸네요. 이렇게 동글동글한데 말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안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여기 밑에다가 얘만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얘를 넣어주세요. 뭔가 색깔이 나올 것 같은 이 부분은 뭘까요? 그 만약 이렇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을 또 떼어서 여기 위에다 붙여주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해요. 여기 위에는 또 분홍색을 네, 그리고 이번에 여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여긴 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아예 다 노란색으로 해주시고요. 꾹 눌러주시면 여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얘는 또 덮어주시고 이렇게 꾹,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
자, 이제 이 상태로 오 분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이게 오 분 동안 기다릴 동안 뭔가 심심하죠, 여러분. 그러면 여기 좀 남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분홍 색깔 우선 먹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뭐, 뽑기로 한번 해보자. 자, 눈을 감고 눈을 감고 이렇게 막 섞어주세요. 저 안 보고 있습니다. 저는요, 음, 얘를 고르겠습니다. 네, 분홍 색깔 골랐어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뭐 먹었습니다. 아, 이거는 이 맛은요, 마이쮸 있잖아요. 마이쮸 중 딸기 마이쮸 그 맛이에요. 진짜 맛있다. 근데 딸기 마이쮸 같다 했잖아요. 근데 완전 딸기 마이쮸는 딱딱하잖아요, 처음에 먹을 때. 근데 이건 진짜 부드러워. 먹을 때. 표지가 만약 궁금하시면 먹고 전에 아까 표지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뭐 이런 거 저 그려져 있는 게 이겁니다. 이번에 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는데요. 여기 위에부터 좀 먹어보겠습니다. 어. 음? 이 맛은 레몬 맛 맛있죠? 세상 웃겨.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맛있긴 맛있어요. 음, 음, 음. 여기까지. 음, 진짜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어디, 어디서 먹어봤지?
아, 네, 그럼 이건 상관없고요. 자, 이제 왜냐면 이건 뜯어보기 하게 할 텐데요. 뜯어보기 전에 한번 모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은 둘 다 똑같아요. 이게 좀 여기 핑크색 이거 이뻐요. 약간 분홍 색깔부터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공룡? 공룡, 공룡? 공룡같이 생겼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씀드렸듯이 딸기 맛 좀요. <laughs> 네, 이번에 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에 모양이 없어요. 어, 표정이 없어요. 얘는 그냥 뭐 곰돌이 그런 표정이네요. 얼굴을, 얼굴을 먹었어요. 다람쥐 같지 않아요? 이거 모양 때문에. 날다, 어, 하늘 날아다니가 뭐, 음, 날다람쥐인가? 여기 너는 다 먹었고요. 어, 동생이 들어와 버렸네요. 조용히 있어, 알았지? 어제 이제 이거는 모양이 더, 어, 모양이 나왔는데 아까 그거 엄청 똑같네. 얘는 모, 모양이 나왔네요. 보이세요? 음, 좀 동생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어. 아니, 동생이 어디 간지 그냥 핥기만 하네요.
핥아가지고 반짝반짝했어. 다시 먹어. 내 말 알겠지? 아직 어려서, 아직 어려서 얘가 말을 못해요, 얘가. <laughs> 내가 그렇게 너무 어린 건 아니고 아직 말 못하는 거는 알지? 먹긴 먹는데. 엄마가 이런 거 먹어도 된다 했거든요. 말주 같은 거. 그럼 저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대망해. 바나나? 어, 얘도 얼굴 나왔어요. 아까 그 분홍 색깔만 잘 안 나와, 안 나왔나 봐요. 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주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 포킨쿠킨 만들기를 끝마쳤습니다. 모두 모두 한 번씩은 해보세요. 모두 모두 한 번씩은 해보세요. 안녕. 빠이빠이.